천팔백일 년 천주교 신자들에 대한 박해로 권일신, 정약종은 곤장에 맞아 죽고 정약전은 흑산도로, 정약용은 강진으로 유배된다.
새로운 문명의 빛이 그렇게도 두려워서 사람을 이 지경으로 만든단 말인가? 이 황량하고 외딴 섬에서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으랴?
그 어르신, 강진에서 기별이 왔구만요.
형님, 섬 생활은 어떠신지요? 우리 가문은 이미 폐족이 되었습니다만 저는 귀양살이 동안에 더욱 학문에 매진할까 합니다. 어려운 역경을 행운으로 받아들이는 지혜가 있다면 이겨내기가 쉬워지겠지요.
음, 역시 동생에게는 배울 게 많아. 가만, 나도 이 섬에서 뭔가를 해야 하는데. 음, 어떤 게 좋을까? 요즘 고기는 많이 잡히는가?
아, 예. 이 고기는 많은데 고기를 먹고 탈이 나는 사람이 더러 있어서 에이, 걱정이란 게요.
그런가? 육지의 논밭 농사만큼이나 바다의 농사도 중요하니 고기를 많이 잡아야지. 고기들의 종류와 생태를 조사해서 고기도 많이 잡고 피해가 없도록 해야겠군.
아, 저 어르신, 그, 이웃에 자는 덕순이며 장창대란 사람이 요즘 어종을 조사하고 있구만요. 그 만나보시면 좋으실 거구만요.
아, 이 절의 고도에도 그런 훌륭한 사람이 있다는 겐가? 여보게, 덕순이 집에 있는가?
아이구야, 아따 그 어르신은 그 무태서 귀양 오신 분이 아니신가요? 아따 이그 이 누추한 곳에는 어인 일로 오셨습니까?
내 이야기를 듣자니 자네가 요즘 어종을 조사한다고 하는데 나와 함께 제대로 해보지 않겠나?
아, <laughs> 섬이라 문헌을 구하기 힘들었고 애로움이 그 많습니다. 저는 무엇이냐 그 그저 그 어부들의 이야기를 듣고 조사한지라 찌끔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고생이 많았겠네. 본초 강목을 비롯해서 임해지나 영표록, 이물지와 같은 중국의 문헌과 동의보감 등 우리의 문헌을 널리 섭렵하여 어종과 물고기의 생태와 활용 방법을 조사하고 기록해두면 유용하게 쓰이지 않겠는가.
그 문헌을 널리 찾아보면 없는 어종이 있겠습니까마는 저 혹시라도 문헌에 없는 어종은 어떻게 그럼 하면 좋겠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물고기의 이름을 새로 지어야지. 어종의 분류나 생태, 모양에 따라 이름을 붙이면 어렵지 않겠지만 사람들이 물고기 이름을 어떻게 부르는지 널리 조사해야 할 것이네. 중국의 물고기 이름을 따르는 것보다 우리나라 고유의 물고기 이름을 찾아내서 우리의 문화와 풍속을 살피는 것도 중요한 일이니 말이야.
어, 어르신 말씀이 모두 옳구만요. 저 그렇다면요, 어종은 어떻게 분류하는 게 좋겠습니까?
우선 비늘이 있는 것과 비늘이 없는 것으로 구분해야지. 민어, 조기, 숭어, 도미, 고등어, 청어, 상어, 가자미, 멸치는 비늘이 있고 가오리, 홍어, 장어, 복어, 오징어, 문어, 인어, 뱅어, 공치, 고래, 바닷가재, 해삼은 비늘이 없지 않나. 거북, 게, 전복, 불가사리는 게류로 분류하고 물고기는 아니지만 해충, 바닷물새, 물개와 해초 등도 우리 생활과 밀접하니 조사하면 큰 도움이 될 걸세.
예, 아유, 맞구만요. 어, 근데 저 비늘이 있는 물고기 중에서 우리와 가장 가까운 어종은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조기가 아니겠나. 큰 놈이 한자 남짓 정도밖에 안 되지만은 민어를 많이 닮았지. 지역마다 잡히는 시기가 조금씩 다른데 고흥군 흥양에서는 춘분, 영광군 위도에서는 한식, 해주에서는 소만 이후에 많이 잡히지. 이놈들은 떼를 지어 다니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양을 수확할 수 있고 소금을 뿌린 뒤에 말려서 굴비로 만들면 그 맛은 천하일품이 된다네.
아이고야, 저도 굴비구이를 겁나게 좋아하지요. <laughs> 저, 어르신, 비늘이 없는 물고기 중 에, 제일로다가 그 대표적인 어종은 어떤 것이 있나요?
가오리를 들 수 있겠지. 큰 놈은 여섯 자 정도 되는데 순놈보다 암놈이 조금 더 크다네.
모양은 연잎처럼 생겼고 검붉은 빛깔에 코는 머리 부분에 있고 회로 먹거나 구이, 국, 포를 떠서 먹을 수도 있지. 가오리와 닮은 것으로는 홍어가 있는데 사람들은 삭힌 홍어를 즐겨 먹는다네. 몸속에 어혈이 쌓여 생기는 복결병에는 삭힌 홍어로 국을 끓여 먹으면 아주 효염이 있지. 또 뱀과 홍어는 상극이라 뱀에 물린 데는 홍어의 껍질을 붙이면 잘 낫는다네.
아, 예, 예. 저도 뱀에 물린 사람을 보면 그 시방 그 말씀대로 해보겠습니다. 저 어르신, 아, 게류에는 게나 조개 등 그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역시 전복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 일본인들이 전복을 좋아한다는데 그 말이 참말로 맞습니까?
위지 외인전을 보면 전복잡이는 외인의 색다른 풍속이라 기록되어 있네. 큰 놈은 길이가 네 치에서 여섯 치 정도인데 단단한 껍질에 구멍이 있고 껍질 안은 무지개 빛깔로 매우 아름답지. 가끔 진주가 들어있는데 본초 강목에서는 석결명, 구공나, 천리공이라 부른다네. 들쥐가 전복을 잡아먹으려 할 때 전복이 미리 알아차리고 들쥐를 물어서 물에 빠져 죽게 되지. 이는 들쥐처럼 남을 해치는 도적은 언젠간 꼭 벌을 받는다는 교훈을 준다네.
참말로 그 자연을 통해서 배우는 게 참 많네요.
<laughs> 그렇지. 바다는 여러 가지 보물들이 있는 보고라고 할 수 있지. 인간들이 이러한 바다 자원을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기 그지없으니 말이야.
암요, 암요, 암요. 어르신 말씀이 맞습니다. 아, 참, 참, 참. 저기 이 섬에 문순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응? 몇 해 전에 홍어 장사를 하러 나갔다가 풍랑을 만나 삼 년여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 외국의 풍물에 대해서 다소 들은 바가 있다고 하니 저 그자를 찾아보심이 어떠하시겠습니까?
자네가 외국을 두루 다녀왔다는데 그게 사실인가? 아이고 어르신, 아이 그렇습죠. 아, 그 지난 임술년에 홍어를 싣고 그 영산포로 가다가 풍랑에 밀려 그만 그 오키나와로 표류했지 뭡니까? 거기에서 그 귀국하다가 다시 그 필리핀의 루손으로 표류했습니다. 그곳에서 중국과 서양 여러 나라의 선박들이 있어 통상을 하는데 그 선박들이 매우 신기했습죠. 또 그 루손에서 마카오에 도착하니 거기에도 서양과 서남 지방의 선박들이 모여들어 통상을 하고 있었습니다요. 우리나라도 문호를 개방하여 이들과 통상을 하고 외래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면 <laughs> 참 좋지 않겠습니까요?
참으로 대단하니 한갓 장사친 자네의 소견이 이렇게도 출중하다니. 우물 안의 개구리로 좁은 세상에 사는 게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를 알겠네. 그곳에서 보고 들은 서양인의 풍속에 대해 더 말해주지 않겠나. 외국뿐만이 아니라 이미 우리나라의 근해에도 그들이 자주 나타나곤 합니다. 그 몇 해 전에 이 근처의 바다에 외국 선박이 나타났는데 그 선박은 여덟 개의 돛에 배는 칸막이를 한 것이 무려 수백 가가 넘었고 대장간에다 그 채소를 가꾸는 밭과 돼지우리까지 있었죠. 벌써 서양의 세력이 우리에게까지 미쳤다는 겐가. 이십여 년 전에 박제가가 북하기에서 개국통상을 주장하였는데 지금까지 문호를 개방하지 않아 서양 문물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으니 한심한 노릇이 아닐 수 없네. 바다로부터 세계가 훤히 내다보이는데 이에 대한 대책이 없으니 이 일을 장차 어찌할 것인가.
실용적인 학문으로 백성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자 했던 조선의 실학자 정약전. 그의 저서인 현산어보와 표의 심화를 읽어보면 바다로부터 세계가 어슴푸레 보인다.